경기 계속됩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타격 파울. 삼 구 맞겠습니다. 삼 루 땅볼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문성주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 송구 투아웃.
좋은 수비예요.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
타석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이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 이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안타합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육 번 타자 김민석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이 리 여덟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 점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말로 갑니다. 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 여덟 개의 홈런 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좀 들어옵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몸쪽 붙여봅니다. 원 앤 투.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원 앤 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일곱 개의 홈런 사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삼 구 기다립니다. 이 루수 땅볼입니다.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오 리 여덟 개의 홈런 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삼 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그대로 일 대 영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 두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말로 갑니다. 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자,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오 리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팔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 세 개의 홈런 삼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삼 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 여섯 개의 홈런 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낮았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 구 스윙 삼진 아웃.
체인지업을 또다시 던져서 배트를 이끌어냅니다. 완전히 당했어요, 지금은요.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 말로 갑니다. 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자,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타석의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바깥쪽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원앤원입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오 구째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다섯 개째입니다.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일 번 타자 등번호 팔십사 번 선수입니다. 오늘 앞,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말로 갑니다. 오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백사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오 회까지 잘 막아주고 있어요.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
아웃카운트 세 개를 모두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코어는 사 대 영.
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때립니다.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타자 주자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세이프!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지금 초구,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바깥쪽에 스윙 삼진!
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지금 공을 굉장히 잘 보죠.
오 구째 오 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문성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 초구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탈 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삼 루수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스코어는 십 대 영, 롯데가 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 앤 투. 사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투 앤 투입니다. 투 앤 투의 카운트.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육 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열세 개째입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들어옵니다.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 앤 원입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투구수가 현재까지 칠십오 개. 사 구 맞겠습니다. 낮았습니다. 투 앤 투입니다.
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높았어요. 볼카운트 원 앤 원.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원 앤 투. 사 구 맞겠습니다. 원 앤 투의 카운트. 포수가 처리하면서 쓰리 아웃. 스코어는 십 대 영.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구 회 말로 갑니다. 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 맞겠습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열다섯 개째입니다.
투구수가 많아지면서 오히려 구위가 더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일 번 타자 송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뒷금을 맞습니다. 투구수가 현재까지 여든다섯 개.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열여섯 개째입니다. 타석에 문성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열일곱 개째입니다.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